최근 전 세계의 바다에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괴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처음 인근 해변에 한두 마리의 물개나 고래의 시체들이 발견됐을 땐 그 누구도 이를 대수롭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점차 늘어가던 그 수는 어느 날 갑자기 바다 전체를 뒤덮었고, 그때서야 전 세계 해양학자들은 뒤늦게 뭔가 크게 잘못됐음을 깨닫게 되는데요. 구체적인 원인 파악을 위해 사체를 해부하던 전문가들은 끔찍한 진실을 마주했고 급하게 한 기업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곳은 바로 국내에서조차 생소한 한국의 중소기업이었죠. 얼마 전 뉴질랜드 소식통은 해변가에서 고래 수십 마리가 떼죽음을 당한 채 발견됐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환경보호부의 구조 인력이 도착했을 땐 대략 30마리 정도가 살아있었으나 대부분 극도로 쇠약한 상태였으며 근처 바다의 풍랑이 심하고 백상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 부득이하게 안락사시킬 수밖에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통상적으로 열대 바다에 서식하는 돌고래의 경우 적게는 수십 마리, 많게는 수천 마리가 함께 그룹지어 생활하는데, 이 때문에 고래들이 뉴질랜드나 호주 해변에서 떼죽음을 당한 채 발견되는 사건은 종종 발생하지만 최근 들어 그 수와 빈도가 지나치게 잦아진 것과 관련해 보다 심도 있는 분석이 필요함을 주장했습니다. 가디언지에 따르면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해 2020년 이후 점점 더 많은 고래들이 좌초하고 있지만 이들이 떼죽음을 당하는 구체적 원인은 아직도 규명되지 않고 있고, 고래들이 방향 감각을 잃었을 가능성과 그 외 질병 등 복합적인 원인이 작용하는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같은 시각 호주 남동부에서는 돌고래 50마리가 떼죽음을 당했다는 신고가 들어오자 구조대원들을 현장에 급파했습니다. 그들은 떠내려온 고래를 살리기 위해 젖은 천을 덮어주고 해수를 고래 몸에 뿌리거나 움직이지 못하는 고래를 함께 들어올려 바다로 옮기는 등 약 50마리를 살리는 데 성공할 수 있었는데요. 이들은 만족할 만한 사건 수습을 자축함과 동시에 혹시 모를 또 다른 사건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헬기를 타고 순찰을 돌던 중 그야말로 정신을 잃을 뻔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방금 전 자신들이 수습한 건은 빙산의 일각이었을 뿐 무려 수킬로미터 뻗어있는 해안을 따라 수백 마리에 달하는 고래들이 널브러져 있었던 것이죠. 호주 측은 이번 고래 좌초 사건은 역사상 최대 규모라며 겁을 먹은 듯 말했고, 1935년 294마리가 좌초된 적은 있었지만 지금처럼 500마리가 넘는 경우는 처음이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규모라며 상기된 표정을 숨기지 못했는데요. 한편 남극을 탐사 중이었던 영국 과학자들은 펭귄의 주 서식지인 헬리만 빙하의 위성 사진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며 급히 조사팀을 파견했습니다. 이곳은 예로부터 대규모 펭귄 서식지로 알려져 있었는데 통상적으로 얼음을 덮고 있는 펭귄의 배설물이 800km 상공에서도 뚜렷이 보인다는 특징이 있으므로 이를 통해 펭귄의 개체수를 추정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곳에 서식하던 약 2만 쌍 정도의 펭귄 흔적이 순식간에 사라졌고, 다행히도 근처 50km 떨어진 곳에서 이들의 흔적을 발견할 수는 있었으나 개체수가 확연히 줄어든 것은 의문을 품기에 충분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지구온난화의 원인으로 군락이 여러 단위로 분산된 것이라 주장했으나 단지 빙하의 해빙이 원인이라기엔 설명되지 않는 이상 행동들로 볼 때 분명히는 알 수 없는 또 다른 문제가 있을 것이라는 불길한 예감이 스치듯 지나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과거부터 줄곧 이어져온 지구온난화가 그저 하루 이틀의 문제도 아닌데 변화가 너무 급진적이었다는 것. 더불어 AFP 통신에 의해 보도된 아프리카 남서부 해변에서 무려 7천여 마리의 물개가 떼죽음을 당한 것까지, 이들 사이에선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는데 바로 시체들이 하나같이 지방이라곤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앙상하게 말라 있었던 것인데요. 환경오염과 세균 감염, 영양실조 등 모든 상황을 염두하며 원인 파악에 나섰지만 정답은 의외로 가까운 데 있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 사태가 그 원인이었죠. 정확히 말하자면 이들이 직접적 코로나에 걸린 것이 아니라 마스크와 비닐 등 일명 코로나 쓰레기에 의해 생존의 위협을 받았던 것으로, 이는 브라질 해양환경보호단체가 실시한 죽은 펭귄에 대한 부검 결과 밝혀졌습니다. 앞선 경우와 마찬가지로 영양실조에 걸린 듯 뼈만 앙상했던 펭귄이 유독 배만 볼록하게 나와 있었던 점을 이상하게 여긴 연구진은 배를 갈라본 결과 그 속에서 검은색 성인용 마스크와 플라스틱 조각 등 다량의 쓰레기가 들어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물개나 고래의 사체 속에도 플라스틱 페트병 조각과 비닐이 발견되는 등 이에 기존에 산재했던 문제와 맞물려 코로나로 인한 쓰레기 폭증이 해양 생물들의 떼죽음을 견인했다는 가설이 등장하기도 했죠. 실제로 태평양 한가운데 존재한다고 알려진 쓰레기 섬은 코로나 사태 이후 그 규모가 급격히 증가했는데 눈으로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까지 감안하면 한반도 면적의 10배에 달한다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가 힘을 합쳐 수거한다 쳐도 계속돼서 유입되는 쓰레기의 양이 만만치 않다는 점, 이에 해양학자들은 코로나로 인한 해양 동물의 피해를 팬데믹 쓰레기 재앙이라 규정하며 엄격한 법 제정을 통해서라도 문제를 해결할 필요가 있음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절망하는 가운데 한국에서 의미 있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소는 한 세균에서 유래한 효소를 이용해 페트병을 분해하는 식물성 플랑크톤을 개발했다고 발표했는데, 이는 발견 자체는 일본이 먼저 했으나 실제 활용 가능하도록 가공에 성공한 것은 한국이 최초였습니다. 현재 시판 중인 음료수 페트병과 섞은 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체에 무해한 물질로 분해되는 것이 확인되자 곧장 국제학술지 Microbial Cell Factories에도 실리며 관련 업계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는 그동안 불가능한 영역으로 알려졌던 플라스틱에 의한 환경오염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가능성을 열었다는 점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이며 재활용이 불가능한 자원부터 미세한 플라스틱까지 처리 가능해 생물들의 연쇄적인 미세 플라스틱 농축을 원천 차단할 수 있는 길을 열게 된 대발견이었는데요. 미국의 한 과학자는 쓰레기를 처리할 시 보통 소각을 하지만 한국산 미생물이 상용화된다면 이것은 완전히 원시적인 방법이 될 것이다. 심지어 플라스틱은 소각할 경우 각종 유해물질이 방출돼 우주로 쏘아 올린 것 외엔 방법이 없었는데 미래를 생각한다면 코로나 백신을 능가하는 혁신이라 치켜세우기도 했죠. 한편 한 중소기업에서는 이 같은 복잡한 기술 없이도 그저 땅에 묻기만 하면 알아서 분해되는 놀라운 소재를 발명했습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페트병은 다수 개발됐으나 실질적으로 시장에 공급된 적은 거의 없었는데 그 이유는 기존에 사용하던 페트병과 이질감이 심했기 때문인데요.
영국의 경우 최근 수개월간의 실험 끝에 친환경 페트병을 개발했다고 위풍당당하게 주장했으나 정작 뚜껑을 열어보니 마치 우유곽과 같은 종이병이라 업계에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심지어 가격까지 2배 이상 비쌌던 터라 제품의 색상이나 특징을 드러내는 것이 큰 경쟁력인 음료 업계에서는 미치지 않고서야 이를 반길 리 없었는데요. 반면 최근 한국에서 발명된 친환경 플라스틱의 경우 단지 겉으로만 보면 기존에 써오던 것과 차이점을 발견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뚜껑과 용기 라벨까지 수분과 온도만 맞으면 6개월 안에 완전 분해 가능한 이 병의 소재는 바로 옥수수와 사탕수수. 개발자는 환경부가 발표한 조사 내용을 들어 한국의 전체 페트병 출고량은 29만 톤에 육박하나 그중 재활용되는 수치는 60%에 불과하다. 그것도 소각하는 비율까지 감안하며 실제 21%라는 사실에서 결국 대부분이 쓰레기로 매립되는 현실에 문제를 느껴 이 같은 제품을 개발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미국 코카콜라에서 바이오페트 재질을 적용 중이긴 하나 명분상일 뿐 분해조차 안 되는 재질을 두고 친환경이라 보기엔 무리가 있다. 캡과 라벨까지 사탕수수와 옥수수 등에서 유래한 친환경 저탄소 소재를 적용한 것은 세계 최초로 무엇보다 당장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모든 여건을 갖춘 점이 큰 경쟁력이라 전했는데요. 가격면에서 일반 페트병보다 다소 비싼 것은 흠이나 그다지 문제될 것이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점차 글로벌 환경 규제가 늘어나고 사회적 요구 또한 거세짐에 따라 미래에 반드시 필요한 기술이며 벌써부터 유럽 등에서 선주문이 이어지고 있음을 근거로 내세우기도 했죠. 구체적인 대안 없이 막연하게 쓰레기를 줄이자는 해외와는 달리 고도의 기술력을 통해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한국 덕에 해양 오염 문제 해결도 그리 먼 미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매일 다양한 세계 뉴스를 한방에 쭉 전해드리는 푸시뉴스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시청하시면 유익하실 것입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일본에서 최악의 경우 85만 명 이상 불행한 일을 당하는 사태가 발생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론 역학을 가르치는 홋카이도 대학의 니시우라 히로시 교수가 현재 일본의 의료 시스템과 전파 속도를 시뮬레이션했는데 일본의 인공호흡기와 집중치료실, 의료체계 대응 능력과 환자 발생이 65세 미만은 20만여 명, 65세 이상은 65만여 명에게 발생하고 있는 추세를 반영한 것입니다. 니시우라 교수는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현재의 전파 속도를 보면 충분히 발생할 예측치이다. 모든 실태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한 대책을 세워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표는 마이니치 신문과 아사히 신문, 지지통신 등을 통해 속보로 전해지면서 일본 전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최악의 사태를 상정한 것일 뿐 현실 가능성은 없다고 후속 보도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니시우라 교수는 후생노동성 대책팀에서 활동하면서 조사한 결과이기 때문에 더 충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 내부의 비공식적인 조사 결과가 이런 상태였는데도 그동안 숨긴 것이 아닌가 하는 여론도 있습니다. 아베의 책임만이 아닙니다. 아베를 지지한 일본 국민들의 잘못도 큽니다.
다음 소식은 트럼프 때문에 미국 국민들에게 수표 지급이 늦어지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미국에서 최근 세계적인 악재 위협 때문에 경기 부양책으로 개인에게 현금 지급을 하기로 했습니다. 개인이 최대 1200달러, 약 146만 원을 받을 수 있고 17세 미만의 자녀에게는 최대 500달러, 약 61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개인별 7만 500달러 소득 미만이 기준이지만 부부와 두 자녀라면 최대 2400달러와 1000달러를 합친 3400달러, 약 413만 원이 한 가정에 지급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재무부의 명령으로 수표 발행이 며칠 늦어질 것이라고 발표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트럼프가 지급 수표에 자신의 이름을 인쇄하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역사상 전례가 없었던 최초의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언론에서는 개인 트럼프가 주는 돈이 아니다, 끔찍한 선거운동이다 라고 원색적으로 비난하고 있으며 국민들의 여론도 비난 일색입니다. 물론 트럼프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요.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이 되고부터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유치한 결정과 발표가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미국의 집단지성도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을 보며 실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이 사태를 방치했는지에 대한 뉴스입니다. 프랑스는 지금 세계의 대형 악재를 전혀 통제하지 못하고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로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고속열차는 환자 이송 열차로 바뀌었고 모든 도시는 앰뷸런스 소리로 뒤덮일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비난은 초기 대응의 실패를 지적하는데 마크롱 대통령도 인정하는 정도입니다. 마크롱은 초기에 전문가와 관료의 의견을 듣지도 않고 나폴리를 방문해 여러 번 키스를 하는 등의 여유를 부렸습니다. 뒤늦게 외출 자제 등의 명령을 내렸지만 이미 프랑스 전역에 널리 전파하고 난 다음이었습니다. 이제 프랑스는 마스크도 부족하고 모든 시스템이 혼란에 빠질 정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국가 지도자의 잘못된 판단으로 순식간에 문제 국가가 되어버린 상황에 프랑스인들은 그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걸린 문제인데도 대통령 놀이나 하고 있는 전 세계 지도자들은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네요. 현재가 아니라 역사가 어떻게 평가를 할지 생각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덜 떨어진 국가 지도자가 너무 많습니다. 다음 소식은 이스라엘에서 개발한 치료제가 100% 효과를 얻었다는 뉴스입니다. 현재의 세계적인 악재로 인한 중환자가 이스라엘의 C19 치료 방법이 100% 생존율을 달성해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플러리스템은 C19 합병증을 앓고 있는 미국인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환자들이 깨끗하게 치유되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뉴저지주의 메디컬 센터에서 이스라엘의 PLX 셀 치료를 받았는데 일주일 후에 완전히 생존이 되었고 모든 것이 임상적 회복을 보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런 성과를 거두었다고 하니 왠지 모르게 기대가 되고 특별한 비밀 프로젝트가 성공한 것 같은 신뢰를 가지게 되네요. 어디서 누구라도 좋으니 이러한 실험과 결과가 사실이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전 인류를 구했으면 합니다. 마지막 뉴스는 일본에서 최근 C19 사태를 이용한 전화사기 범죄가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일본에서는 최근 외출 자제로 집에서만 생활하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전화사기 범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크를 어렵게 구했다 라는 자녀의 목소리를 흉내내어서 급히 구입비를 송금받거나 갑자기 C19 때문에 출금이 안 돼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 은행에서 오후에 풀린다고 하니 바로 돌려주겠다 라는 식구들의 목소리로 전화를 한다고 합니다. 사회가 어수선하고 불안한 상황과 심리를 이용해서 이러한 사기가 쉽게 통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지금 당신의 집 수도가 C19로 오염되어 있다. 수도국에서 검사를 하려고 하니까 문을 열어주기 바란다 라는 협박 및 강도 범죄 사기 전화도 오기도 합니다. 일본 경시청은 최근 막연한 불안감을 부추기면서 논리적 사고를 못하게 하는 사기의 수법이 성행하고 있으니 주의를 요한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외에도 진단키트를 보내주겠다, 무료 검사를 하게 해주겠다, 마스크 무료 배부에 당첨되었다 등의 기대 심리를 이용한 사기 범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전 세계의 전화 사기 범죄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 사기꾼들도 부지런히 개발하고 변화하고 성장하네요. 대단.